부자의 묘실에 묻혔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상처를 입고 고통을 당한 것은 내 뜻이었다. 오늘 여러분 같이 성찬식에 참여하겠는데 이 성찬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 다 알고 있는 사실들이에요. 하지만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예수님께서 왜 그 고난에 동참을 하셔야만 됐는지, 그걸 아시면서도 뭐, 뭐하러 이 세상에 찾아오셨는지, 그리고 그런 복음을 체험한 나는 앞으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드려야 될지, 오늘도 이 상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러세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그 어느 부모가 자식이 고난을 당한 것을 피할 수 있는데 피하지 않는 사람이 있겠어요? 찢어지는 심정을 가지고 도와줄 수 있는데 도와주지 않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렇게 억울하게 죽어가는데 그것을 보면서 분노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당장 달려가서 십자가에 달려있는 자기 아들을 도와서 꺼내서 구원해주고 싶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상식을 다 무시하시고 그렇게 배척당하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이 땅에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시면서 자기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하면서 탄식하셨던 주님. 여우도 머리 둘 곳이 있는데, 거처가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오시기도 외롭게 오시고 가실 때도 외롭게, 외롭게 가셨던 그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지켜보면서도 외면하시고 고개를 돌리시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는 것이 내 뜻이라고 하면서 그것을 기뻐하셨던 하나님. 여러분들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슴을 자극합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슴을 울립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우린 둘 중에 하나요. 하나님의 복음을 아직 체험하지 못했든지 아니면 지독하게 뻔뻔한 사람들이든지. 복음을 체험했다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성찬식에 같이 동참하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쳐서 절뚝거리면서 그 세상의 모든 죄악의 무게 때문에 감당치 못하고 고개를 숙이시고 갈보리 언덕을 올라가면서도 몇 차례나 넘어지고 또 넘어지셨던 그 주님, 손가락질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 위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야유 속에도 침묵을 하셨던 그분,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기도합시다. 주의 그 누구가